네, 안녕하십니까. 신지식인 정인태입니다. 저는 국립한국복지대학교 특임교수를 역임했습니다. 박지원 소환 결정, 문재인 소환은 이 주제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네, 검찰이 박지원 전 국정원장을 서해 피격 관련하여서 어, 내일 소환을 합니다. 십사 일에 소환을 하고요. 박지원은 공개 소환하라 하면서 반발을 하고 있는 거죠. 네, 그래서 사전 직후 첩보 보고서 삭제 지시한 혐의를 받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박지원은 십사 일 오전 열 시에 소환 응하겠다, 공개 소환하라 하면서 자신감을 보였다라는 것입니다. 네, 이게 자신감이지만 어떻게 보면은, 에, 반발을 자신감으로 표현하고 있는 그러한 모습이다, 이렇게 생각을 하게 됩니다. 네, 그래서 결국에는 네, 공개 소환을 바라고 있는 그러한 모습이고요. 이대준 씨가 북한군에 의해서, 어, 피격됐다는 첩, 어, 첩보가 들어온 후에 네, 관계 장관회의가 끝난 뒤에 박 전 원장이 관련, 네, 첩보 보고서 등을 삭제하도록 지시했다고 의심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네, 그래서 박 전 원장이, 에, 칠월 국정원으로부터 고발을, 에, 당하기도 했다라는 거죠. 네, 이제 박지원, 네, 그러니까 서훈, 에, 국가안보실장, 네, 전 안보실장도 에, 구속, 기소가 됐고, 이제 박지원, 에, 소환을 전개하는 검찰의 모습입니다. 네, 그래서 이제 박지원이 에, 이렇게, 에, 소환이 되고, 그 다음에는 네, 문재인, 네, 문재인, 에, 소환이 남게 되는 거죠. 박지원은 문재인, 에, 검찰 소환 조사 요구 시에는 거부해야 한다, 이런 얘기를 했는데, 에, 사실상 성역은 없는 거죠. 네, 성역은 없다, 이렇게 볼 수 있죠. 네, 그래서 에, 한동훈은, 어, 문 소환 가능성에 검찰에서 공정하게 수사할 거다. 네, 이렇게, 에, 답변을 했습니다. 네, 그래서 사실상 뭐 과거에 노무현 대통령도 마찬가지고, 어, 박근혜 전 대통령이나 에, 또 이명박 전 대통령도, 에, 수사를 받고, 에, 또 그에 응당한 결과가 있었죠. 그렇기 때문에, 에, 이 문재인 전 대통령도 성역은 아니죠. 네, 그래서 이제 박지원 소환이 이루어지고 나서 에, 문재인을 향하고 있다. 근데 여기에 대해서, 어, 반발이 있겠지만, 에, 우리 이 법과, 에, 헌법에 의거해서 공정한 수사가 이루어져야 된다, 이렇게 말씀을 드립니다.